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오늘 베란다가 굉장히 어두침침하죠. 밖에도 보세요. 완전히 회색입니다. 아, 햇살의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제가 창문을 저쪽에만 조금 이렇게 열어놨는데 손이 시리고, 아, 목소리가 껄껄합니다. 이제 최저 기온도, 새벽 최저 기온도 다 영상으로 올라간 이런 시점인데도 우리가 느끼는, 어, 우리 사람들이 느끼는 이 체감 온도가 있잖아요. 굉장히 차갑고 춥네요. 이제 그 감기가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조금만 방심하면은 감기가 금방 나한테 달라붙을, 응? <laughs> 달라붙을 것 같은 그런, 어, 요즘에 약간 스산한 그런 아침이네요. 아, 어머나, 요거 야곱새니금 색감 진짜 예쁘죠. 어쩜 이렇게 색감이 신비로울까요? 이렇게. 아, 보라에 또 이렇게 살짝 음, 어, 핑크도 섞이고요. 핑크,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살짝 또 노르스름한 그런 색감도 섞이고, 야, 진짜 신비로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거는 야곱새니. 요만큼 이제 길이가 많이 길어져 나왔습니다. 아, 그게 문제가 아니고 <laughs> 어, 제가 이제 어제 그제, 어, 요즘에 굉장히 이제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다육이들 또 자리 이동도 조금 했고요. 근데 아직 멀었어요. 어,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빈자리도 좀 보이고 그렇죠. 자리 이동도 하고 또 열심히 물 주느라고 저면도 하고 또 나름 이제 거실, 어, 거실이지 아니지 거실이 아니지. <laughs> 그 화장실, 화장실 가서 샤워기로 또 물 듬뿍 주고, 음, 또 말, 어, 물 빼서 말리고 나름대로 이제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 이렇게 자리가 좀 비어 있고, 음, 어, 그렇죠. 뻥뻥 뚫려 있습니다. 이제 요런 애들 거리대로도 나가고 또 저쪽에, 어, 거실, 거실 앞에 확장형 베란다로도 좀 옮기고 그랬습니다. 여기는 이제, 음, 이제 햇살도 짧아져서 덜 들어오기도 하지만, 어, 여기 보세요. 지금 이제 안방 앞에서 나오는 요 창문이잖아요. 이제 우리가 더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문을 열어놓으면은 저쪽 끝에 화장실하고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통풍이 되게끔 바람길이 트이는데, 지금은 이제 창문을 열어놓을 수가 없잖아요. 추워서. 그래가지고 이쪽, 이쪽이 굉장히 좀 취약한 그런 자리예요. 또 바람 소통이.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을 조금 많이 이제 제가 어, 확장형 베란다 쪽으로도 빼냈고, 지금 이제 요런 자리에 있는 애들, 어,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있는데, 이제 점점 요런 애들까지도 다 옮겨야 될 그런, 어, 시간이 금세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어수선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또 자리 뻥뻥 비어 있죠. <laughs> 어수선하기도 하고, 어, 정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 빨리빨리 정리를 끝내고, 음, 끝내고 이제 좀 안정되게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 이제 우리가 정리를 했다고 해도 또 금세금세 또, 또 자리를 바꾸고 바꾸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엔간하면 한번 정리하면은 제가 이제 어차피 이제 햇살 받는, 어, 그런 자리로 이동을 했고, 바람도 이제, 어, 바람길 생각해서 또 애들, 어, 자리를 정해주고 나면은 이제 너무 힘들게, 어, 이리저리 움직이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본답니다. 여기는 이제 새로 분갈이한 요런 애들, 렉서스 또 파나메라 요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어제는 햇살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조금 걱정돼서 제가 이제 이렇게 부분 차광을 요걸, 요런 걸로 이렇게 부분 차광을 해놨었거든요. 이렇게 새로 분갈이한 애들만 이렇게 부분 차광을 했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거 좀 잘라가지고 부분 차광 할 때 쓰시면 좋거든요. 근데 오늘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햇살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요거는 홍일이에요. 홍일이고, 요거는 뭐더라? 어. 얘는 코랄 퍼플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코랄, 어, 퍼플 코랄. 어, 색감 진짜 예쁘죠? 어, 이거야. 이름값을 합니다. 코랄색, 퍼플색이 아주 진하죠. 그리고 얘 예쁘지 않나요? 얘. 얘는 해리슨이거든요. 요렇게 이제 바디는 굉장히 맑으면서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와 있는 요런 애인데 예쁘더라고요. 제 눈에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있고, 어, 요런 애들이 이제 창틀에 있는 애들, 제가 어제 이렇게 물 준 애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이제 완전히 진짜 화분 구멍, 어, 아래, 아래 이제 배수 구멍에 물이 흠, 흠뻑 나올 정도까지 물을 줬는데, 어, 이제 영상 기온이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냥 두고 잤습니다. 바깥 바람 쐬라고. 이제 조금 보호를 해주려면, 어, 물 먹은 애들 아직까지는 안으로 들여서 말린 후에 내놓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아, 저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때까지 못 기다려요. 막 이렇게 그냥 해버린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그렇게 하더라도 조금 묵은 애들은 또 이제 이겨내는 힘이 강한데, 여리여리, 여리여리한 애들, 또 금방 분갈이한 애들, 요런 애들은 조금 말려서 내놓으세요. 아직까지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음, 나름대로 또 선별을 해서 이렇게 내놨습니다. 아, 근데 있잖아요. 사람이 그 심리적인 그게 있잖아요. 뭐, 뭐냐면 이제 그동안 겨울 내에 걸이대를 안 썼잖아요. 걸이대 애들을 못 내놓고 있다가 이렇게 내놓고 나니까, 아, 이렇게 또 가득 채우니까 왠지 조금 마음이 불편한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또 조금만 내놨다가 어, 한 삼분의 이만 내놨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또, 아, 이 햇살 또 무시 못하죠. 그래가지고 또 예전에 하던 방식대로 이렇게 가득 내놨답니다. 아이고야, 참 이 다육맘들. <laughs> 어, 요렇게 레드빈, 레드빈 요런 애들도 이제 물을 많이 먹고 지금 나왔습니다. 밖으로. 요렇게 걸이대에 내놓을 때 이제 우리가 지난번, 어, 작년 여름, 작년 여름이 아니고 작년 봄에 제가 이제 기록을 보니까 삼월 초에 내놨더라고요. 작년에는. 올해는 이렇게 이제 늦, 늦추위가 좀 길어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걸이대 나오는 시간도 좀 늦었는데 삼월 초에 이렇게 내놓으면서 보세요. 이렇게 차광막을 달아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느 구독자님께서 아, 벌써 차광막을 다셨네, 어, 달아놓으셨네요. 이렇게 질문하셨, 하신 분이 계셨었어요. 아유, 제가 이제 영상을, 어, 요즘에 조금, <laughs> 조금 이제 덜, 어, 올리다 보니까 말이 자꾸 꼬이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laughs> 이렇게 걸이대 내놓을 때 제일 중요한 거 제가 한, 한 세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이제 그런 기준으로 이렇게 걸이대 내놨는데, 일단은 지금 시기에 이제 베란다 안에서 계속 겨울 내내 있다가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 차광 하셔야 됩니다. 어. 이제 물론 안 하고 바로바로 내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제 다육이 얼굴 상태 이런 이제, 어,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날씨도 차고 바람이 꽤 많잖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이 이제 너무, 어, 급작스러운 바람이나, 어, 이제 어제처럼 그렇게 쨍한 햇살에 노출이 되면은 얼굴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죽고 이런 건 아니에요. 죽, <laughs> 죽고 이런 건 아닌데 이제 얼굴이 굉장히 거칠어지죠. 아무래도 고운 얼굴을 가질 수가 없어요. 요거는 제가 이제 새로 들여와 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놓은 사라임입니다. 사라임에 어, 작년, 재작년까지 제가 키우다가 이제 보내고 이렇게 새로 다시 데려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내놓는 기준은 첫 번째, 이제 일단 이런 시기에는 차광을 먼저 하시고, 네, 차광에 신경 쓰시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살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살충이든 살균이든, 어, 내 집 환경에 취약한 그런, 어, 내 집에서 키우는 애들이, 어, 살충에, 살균에 취약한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저희 집은 이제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충은 별로, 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살충제는 따로 하지 않았고 살균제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키워본 바로는 살충보다도 살균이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물론 다 하시는, 다 하시면 좋겠지만 이제 저는 또 약에 대한 그런 조금 약간 민감한 <laughs> 부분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살균제를 먼저 이렇게 해서, 어, 밖으로 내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차광 살균에 이어서 또 다, 어, 베란다 이렇게 걸이대 내놓을 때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제 이쪽 걸이대에는 제가 이제 국민이를 위주로 이렇게 내놨잖아요. 요렇게 내놨는데 저쪽으로 보시면은 어, 백분 바른 애들, 그런 애들 많이 보이죠. 저런 애들이 있잖아요. 이제 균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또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쪽 걸이대는 주로 이제 그런 애들, 그리고 이제 어 뭐야 베란다 안에서 저쪽 안쪽으로 진열대 있었던 애들을 제가 이제 옆에 걸이대에 이렇게 꺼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균, 살충에 좀 취약한 그런 애들을 세 번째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꺼내놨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마다 다 느끼는 그런 게 다르잖아요. 근데 어, 저는 이제 그런 기준으로 꺼내놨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걸이대나 노지나 이런 데 꺼내 놓으실 분들 일단은 이렇게 차광을 옅은 차광, 어, 얇은 차광. 근데 저는 이제 어, 요거 하나로만 쓰기 때문에 뭐 더 가볍게 두껍게 얇게 할 수 없어요. 이제 요 차광막은 제가 이제 한 작년, 재작년 한 삼 년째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보시고 문의를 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이제 여름, 여름 다가오면은. 근데 요거는 이제 약간 삼배 같이 보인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옷감은 아니고요. 요거 이제 비닐 재질이에요. 비닐 재질을 이렇게 모양이 약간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옷감처럼 그렇게 보이셨나 봐요. 근데 비닐 재질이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깔망 같은 거를 구입을 하면은 좀 얇은 깔망이죠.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근데 부드러워요. 그런 거보다는 굉장히 얇아서 부드러운 깔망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재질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제가 이제 요거 할 때는 보통 이제 진한 색깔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제가 삼 년 전에 만들 때 어, 진한 어, 색감은 아무래도 이제 햇볕을 좀 이렇게 빨아들이는 힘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한 색깔은 햇살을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한 색보다는 어, 많이들 쓰시는 진한 색보다는 이렇게 연한 색을 제가 이제 선택을 해서 삼 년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한 번 만들어 놓으면 진짜 오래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쯤은 다들 또 써보셨죠. 어떤 재질의 차광막이 있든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가, 음, 내가 구할 수 있는 편한 방법으로 이렇게 차광막, 어, 만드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저 이제 예전에 차광막 쓰기 전에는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양파망, 양파망으로 이렇게 덮어놓고 그렇게 키웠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뭐 아쉬운 대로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양파망 같은 경우는 이제 다육이한테 얼굴, 음, 다육이 이런 손톱이라든지 얼굴이라든지 이런 데 닿잖아요. 닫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음, 더 햇살을 어, 햇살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덜 된다고 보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차광막 지붕, 어, 이렇게 하우스 지붕을 선택하셔가지고 그 위로 이렇게 차광막 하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광막을 먼저 하고 비가 오면 요 위로 이제 비닐을 씌워주는 그런 식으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분들은 여기 아래에다가 이제 비닐막을 먼저 하시고 위에 차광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방법도 괜찮고, 어, 저는 이제 일단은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고요. 비가 오면은 또 이제 비닐을 위로 씌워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잠깐 걸이대 내놓은 애들 보여드리고 또 이제 차광하고 살균하고 또 균에 취약한 애들, 어, 충에 취약한 애들, 요런 애들 먼저 내놨다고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아, 손 시려워요. 아이고야, 지금 기온이 한 삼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도 아이고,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어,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기분 좋은 수요일 보내시고요. 네, 또 쉬엄쉬엄 하시면서, 어, 다육생활 즐겁게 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